거기 나무에, 저기 나무에 있네. 자고 있네. 보여줄까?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자고.
나무에 매달리고 있어요.
코알라 매달려 있어?
저기도 있다, 여기. 여기.
아무가 매달려도 자고 있어요.
어, 자고 있어.
<laughs> 매달려서. 이거 봐! 코알라야. 봐봐, 에블린 나무. 어. 저기 나무에 자고 있어. 어. 이거 봐. 나무 여기 앉아있어. 캥거루. 에블린. 집에 있네, 캥거루가. 거기 들어가면 안 돼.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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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 경찰 아저씨 와.
EVELYN 뿔이 뭐야? 뭐 그렸어?
사진기가
레인보우 했어요.
레인보우 했어요?
레인보우. 맞지?
마음에 들어요?
사진기가
아, 사진기 자기 보고 싶어. 왜?
아이고 우와.
아, 풀 뜯어먹구나. 집에 한 마리 풀어놓으면 다 먹겠네. 우와, 엄청 커. 응? 만져봐? 너 만지면 안 돼. 동물은 눈으로만 보는 거야. 만지면은 봐봐. 어때? 어때? 오이, 오이, 에블린 이거 봐. 화가 났어. 야, 화가 났어. 또 뛰어간다! 뛰어간다! 에블린 간다! 우와, 진짜? 어디 갔어? 우와. 마마, 마마 먹자.
아야.
에블린 안 무서워? 어? 에블린 안 무서워? 여기도 초록색 개미가 어, 움직인다. Oh no. 에블린 안 무서워?
아니야, 무서워.
어. 에블린 무서워?
나는 개굴 먹을래요.
네?
이걸 먹는다고.
개구리 먹을래요?
네.
음.
아빠도 호주와가 딩고 처음 봤다.
어, 딩고 어때, 에블린?
응? 야, 약간 개도 닮았고, 그제?
딩고 집에 데려가면 해리 싸우면 어떡해? 음.
개 같기도 하고 늑대 같기도 하고 그렇다.
음. 누가 먹을 거예요?
에브.
에블린 먹고 싶나요? 네. 한번.
아빠도 주세요.
아빠 먼저 줄까요? 있습니다. 그다음 에블린 거.
고맙습니다.
엄마가 뜯어줄게.
우리 짠, 짠 한번 할까?
짠! 해, 아빠랑. 짠!
짠!
무슨 맛이야?
맞아, 맞아. 나끼 맛이야.
사과.
아, 사과를 샀네. 그림.
사과.
응.
사과, 사과.
응.
사과 맛이야.
어, 사과도 있네, 진짜.
그래, 그래.
사과도 있네, 여기. 어, 진짜네.
사과 안 팔고.
나, 레몬, 가백불 다 모여서 무지개야.
응. 음. 음. 음?
그래.
오이, 뭐, 어, 똥싸니, 쟤는. 쟤는 왜 저렇게 앉아있니? 어, 온갖 똥꼬 만진다, EVELYN. 똥꼬 만지는데요?
안 돼.
진짠데요? <laughs> EVELYN. 오이, 똥꼬 만지는데요?
응.
똥꼬 맞은다 침팬지 어떻게.
뭐 하고 있죠? 똥꼬. 응?
참 귀여워서요.
간지러웠어요? 진짜? 어, 먹는데요? <laughs> 풀 먹고 있다.
헐.
그지? 어떻게 먹어, EVELYN? 해볼 수 있어? 낙타처럼? 간다! 낙타 간다, EVELYN. 어디가, 낙타야?
마마 먹어야지.
뺐다. 어, 어떻게 먹고 있어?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어, 또 먹네. 친구도 먹. <laughs> 저거 뭐야?
흔들 흔들어요.
흔들흔들어요. 코끼리, 코끼리 똥 봐봐, EVELYN. 엄청 커. 똥 보여? 코끼리 똥?
아우, 똥냄새.
그 너구리야. 똑같아.
관심 없어?
지금 뛰는 게.
돌똥이네, 옆에 있는 거.
음. 어머, 진짜 크다. 물이 많이 없네, 얘는. 어, 엉덩이 흔드는 거 보니까 약간 뭔가 할 것 같아.